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6절에서 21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거듭 말하지만 아무도 나를 어리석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이 나를 어리석은 사람으로 생각하려거든 어리석은 사람으로 받아주어서 나도 좀 자랑하게 놓아두십시오. 지금 내가 하는 말은 주님의 지시를 따라하는 말이 아니라 어리석음에 빠져서 자랑하기를 이렇게 장담하는 사람처럼 어리석게 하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육신의 일을 가지고 자랑하니 나도 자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지간히도 슬기로운 사람들이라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잘도 참아줍니다. 누가 여러분을 종으로 부려도, 누가 여러분을 잡아먹어도, 누가 여러분을 골려도, 누가 여러분을 얕보아도, 누가 여러분의 뺨을 때려도 여러분은 가만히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터놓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너무나 약해서 그렇게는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누가 감히 자랑을 하려고 하면 나도 감히 자랑해 보겠습니다. 내가 어리석은 말을 해보겠다는 말입니다. 아멘. 지난밤도 평안한 밤 보내셨나요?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새벽 기도 시간에 고린도 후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때로 진실이 거짓처럼 보이고 또 거짓을 진실처럼 포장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 후서 제11장 이 전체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에 파고든 그 거짓 선지자들. 근데 뭐 거짓 선지자라고 해서 이마에 무슨 거짓 선지자 이렇게 써놓은 게 아니에요. 더욱 그럴듯한 선지자처럼, 목사처럼 그렇게 교회에 침투한. 근데 본인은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또 귀신도 내쫓고 능력을 행했습니다. 떳떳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에 외칠 만큼 그들은 당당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지금 바울은 너무 화가 나면서도 어이없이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을 보면 너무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11장 전체의 내용이 이어지는 거예요. 자기 자랑을 좀 해보겠다는 거예요. 사실 바울은 자랑, 자기가 입으로 얘기했잖아요. 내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 자기를 스스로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자랑을 좀 하겠다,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왜 바울이 이렇게 모순적인 선택을 하고 그런 지금 행동을 하나요? 자기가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그 거짓 목사로부터, 거짓 선지자들, 교사들로부터 지키고자 하는 그들을 사랑하는 절박한 사랑 때문에 지금 그렇습니다. 당시 거듭 지금 말씀드려요. 고린도 교회는 자기들은 대단한 선지자다, 나는 대단한 목사, 지금은 목사다, 뭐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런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사람들을 지금 미혹시키고 있어요. 그들의 화려한 언어의 언어의 마술사라고 할 만큼 사람들이 그냥 혹하는 거예요. 그 말을 하면 그냥 기승전결서부터 그냥 시작하면 와, 어떻게 저렇게 대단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을까? 뭐 그냥 그 앞에서 모든 게 그냥 마비되는, 그리고 자기 신비한 체험을 우리가 했다느니 뭐, 그러니까 그 간증을 들으면 그냥 자기들도 마치 그 신비한 체험을 한 것처럼 푹 빠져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들이 뭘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어디에 뭐 대단한 집회가 있다면 그냥 거기 훅 빠져버리는, 지금 그러한 상황 가운데 그러면서 이제 현혹되고 미혹되는 그런 성도들을 바라보는 바울은 지금 멀리 떨어져 있으면서 너무 지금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들에게 이해해 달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자랑하는 거. 그래서 16절과 17절 보시면 어리석은 사람으로 생각하라 하지 말라 내가. 그러면서 어리석은 사람으로 받아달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어리석어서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그러나 반대로 또 어리석은, 지금 잠시 어리석은 말을 해도 이해해달라 이거예요. 그리고 17절에는 심지어 뭐라고 그래? 이게 주님의 지시에 따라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지금 어리석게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본래 자기를 드러내는 것을 혐오한 사람이에요. 늘 그는 복음은 뭐냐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다. 이걸 거듭해서 계속 말했던 사람이고 복음의 본질이 그거예요. 나는 죽고 예수님만 사는 것, 살아나시는 것. 그런데 지금 그렇게 계속해서 편지를 보내고 또 그들을 권면해도 지금은 침묵하는 게 지금 덕이 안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그러니까 그 잘못된 길로 성도들을 이끌고 있는 그 거짓 교사들에게 한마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정신 차리라고 얘기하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다면 남들이 아이고 저 사람 뭐 예전에는 자랑하는 거는 뭐 예수 십자가밖에 없다고 하더니 자기 자랑하고 있네. 뭐 변한 거야, 변절한 거야, 아니면 변심이야. 이렇게 아니면 뭔가 생각이 바뀌어서 바보처럼 저렇게 행동하는 거야. 그런 말을 들어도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면 한 영혼이라도 살릴 수 있다면 남들이 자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뭐 바뀌었느니 뭐 예전하고 달라졌느니 예전에는 뭐 잘난 척 잘하더니 여전히 우리랑 똑같아졌네. 이렇게 말을 들어도 할 말을 지금 해야 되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리석은 자랑이 아니라 한 영혼을 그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19절 보면 아주 그냥 신랄하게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풍자하면서 얘기하죠. 여러분은 어지간히도 슬기로운 사람들이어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잘도 참아줍니다. 이건 칭찬하는 게 아니죠. 뭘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인 분별력이 빵점이라는 거예요. 아니 지금 그들이 전하고 있는 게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와 자기 이 희생, 또 자기 부인 이런 내용이 없고 자기 자랑이고 자기가 이렇게 했다 뭐 그런 것만 떠들고 있는데 거기에 그냥 사로잡혀서 헤매이고 있는 것이죠. 20절 보시면 거짓 교사들이 성도들에게 행한 일들을 쭉 나열합니다. 뭐라고 해요? 종을 부려도. 그러니까 그들을 종으로 삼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말이 내 말이면 모든 게 통한다. 내 말 앞에 복종해라.
내 말이 곧 법이다. 그냥 무슨 말을 해도 아이고 목사님이 얘기하시니까, 아유 저분이 얘기하니까 분별력이 이제 완전 제로예요, 제로. 뭐예요? 잡아먹어도 먹히는지도 모르고 자기가 지금 죽는지도 모르고 걸려도 지금 그리고 얕보아도 뺨을 때려도 성도들은 어떻게 해요? 헤어나지 못해요. 이미 수렁에 빠져버린 거야. 요즘 시대를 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도 늘 저를 점검해 주셔야 돼요. 얼마나 목사라는 이름으로 또 교회 직분자라는 이름으로 무슨 기도를 해준다느니 아니 무슨 말씀을 전한다느니 뭘 한다느니 자기 멋대로 목회하고 자기 멋대로 뭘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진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셨고 어떻게 말씀하시고 어떻게 하셨을까를 분별력이 그냥 제로예요, 제로. 그러니까 이 상황 가운데 사람들은 때때로 무슨 폭언적인 말을 하고 어떤 걸 해도 뭐 강력한 카리스마라 이렇게 생각하고 억압적인 통치를 하는데도 어우 저건 영적인 권위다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또 그냥 짓눌려 있는 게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잘 나를 이끌어 주시겠지. 그러니까 자신을 함부로 대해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재물을 갈취해도 군림하는 지도자를 보면서 야 저분은 정말 능력이 있구나, 카리스마가 있구나. 이게 이단들에게 빠지는, 왜 이단들이 그렇게 설쳐대요? 요즘 또 이단이 등장했잖아요. 내가 재림 예수다 하면서 어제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책 한 권 자기가 써놓고 거기 가격을 시중에도 팔지도 않아. 한 권에 120만 원. 근데 그걸 또 사버려. 거기에 생명이 있다고. 참 그런 걸 보면 그들의 일상이나 생활상이 폭로났어요. 그런데도 그러려니 해. 이미 거기에 굴복돼 있고 빠져버린 거예요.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가 지금 그 상황이, 그 지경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대놓고 얘기해요.
오늘 이 시대는 어떤가요? 지도자의 인격과 그의 희생보다는 외향적인 화려함이나 강력한 퍼포먼스에 더 쉽게 매료되지 않습니까? 뭔가 화려한 뭔가를 하면 신비한 뭐가 있는 것처럼 점점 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이 시대에 뭔가 화려하게 뭔가 퍼포먼스가 있는 데는 몰려가지만 저 시골에서 조용히 목회하는 거긴 관심이 없지요. 매료되지 않습니다. 무슨 지하나 무슨 조그만 상가 있는 교회 목사님에게 누가 관심을 갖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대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의 지금 성도들이 또 고린도 교회들이 바울의 그 약함들, 온유함들, 그런 것들, 온유함을 약하다, 약해서 저런 거야, 이렇게 또 하고 거짓 교사들의 폭력을 능력으로 지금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1절에 바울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부끄럽지만 터놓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너무나 약해서 그렇게는 하지 못하였습니다. 이거는 거짓 교사들을 비꼬는 얘기면서도 자기의 신앙 고백이기도 해요. 그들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 한 1년 6개월 정도 머물면서 교회를 세우고 또 말씀을 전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자기도 그렇게 하지 않은 것, 그들의 뺨을 때리고 군림하고 지금 이제 거짓 교사들이 이제 그들이 한 것처럼 착취하고 빼앗고 그들을 그냥 굴복시키게 만들고 그런 것을 강함이라고 부른다면 자기는 약한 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내가 그때 목회할 때 너무나 약해서 당신들을 때리지 못했습니다. 너무 무능해서, 내가 너무 무능해서 당신들을 종으로 부리지 못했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을 짓밟고 올라가는 것을 힘이라고 말하죠. 세상은 그렇게 말해요. 누군가를 이겨야 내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러나 복음은, 십자가의 복음은 다릅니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다 자기를 십자가에 매다는 로마 군사들을 한 방에 그냥 무너뜨릴 힘이 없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기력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세상을 호령할 수 있는 만왕의 왕이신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기셨습니다. 이것은 지금 바울이 말하는 우리가 너무나도 약해서 이 고백 21절에 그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았다. 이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영적인 권위는 무슨 대단한 카리스마를 해서 사람들을 오라 가라 하면서 진짜 내 신앙이 내 성도인지 아닌지는 빤스를 벗어보냐 마냐 이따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섬김이에요, 섬김. 정말 나는 죽고 예수님만 사는 진짜 능력은 누구를 억압하고 거기서 오는 게 아니라 남을 위해 기꺼이 내어주는 그 사랑에서 진짜 영적인 능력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그 약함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의 약함이야말로 진짜 능력입니다. 오늘 바울은 오늘 이 19장, 이 11장 전체, 고린도후서 11장 전체를 통해서 진짜와 가짜를 지금 분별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말씀이죠. 끝을 맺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짜가 무엇인지 붙잡아야 돼요. 신앙생활 할 때요. 이 영적인 분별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 또 내가 지금 듣고 있는 이 말씀, 내가 지금 깨닫고 있는 것이 진짜인지 아닌지 계속 분별하셔야 돼요. 그냥 누가 어디 좋다고, 어디 목사님 오셨다고, 아니면 어느 뭐가 좋다고 갈 게 아니라 어딜 가시든 무엇을 들으시든 어느 자리에 있든 분별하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이 이 안에 있는가? 자기 부인이 여기 있는가? 이걸 늘 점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저에게도 그것을 점검하셔야 돼요. 아무쪼록 오늘도 여러분의 신앙이 주님 안에서 든든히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든 우리는 먹잇감이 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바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